자, 원점 대칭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봐요. <clears throat> 자, 원점 대칭. 자, 여기가 여기가 x, 그죠? 그럼 여기가 y 이렇게 있죠, 그죠? 여기가 만약에 삼 콤마 일 이렇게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 이거를 이걸 x축으로 한번 이렇게 원점 대칭이라는 건 x축으로 한번 옮겼던 거를 이 x축으로 y축으로 한번 더 대칭 이동을 시키는 거예요. 대칭 이동이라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어떻게 되냐면 x축 대칭 이동이라는 거는 봐봐요. x축으로 접었을 때 이 삼 콤마 일이 어디에 찍히냐, 이 점을 물어보는 거예요. 이 점이. 그죠? 그러면 일, 이, 삼 똑같은데 마이너스 일, 여기 플러스 일 이렇게 바뀌었죠. 여기가 삼 콤마 일이니까. 그럼 여기의 좌표는 삼 콤마 마이너스 x의 대칭 이동시키면 y의 부호가 바뀐다. 됐죠? 선생님이랑 많이 해봤죠? 그러면 이거 x축 대칭 이동 한번 한 거를 y축으로 이제 대칭 이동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y축으로 이제 접는다는 거죠. 그러면 y축으로 접었을 때 삼 콤마 마이너스 일이 어디 점에 찍히는 것인가, 이 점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일, 그 마이너스 삼 콤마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원점 대칭 이동 시키면 삼 콤마 일을 원점 대칭 이동 시키면 x자리에 마이너스 삼, y자리에 마이너스 일. 그럼 x, y의 부호가 바뀌는 거예요. 부호가. 알겠어요? 그죠? 음. 대칭 이동 시킨다. 어떻게 되는 건지 알겠죠? 그죠? 그러면 봐봐. 이십 번 봐봐요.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이래요. 그러면 두 직선, 한 직선을, 이 직선을 원점 대칭 이동 시켜가지고 그럼 얘랑 똑같다 비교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원점 대칭 이동 하려면 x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x가 들어가고 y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y가 들어가야 돼요. 그죠? 그럼 여기다가 x에다 넣어봐요. 마이너스 nx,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 y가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고 n 마이너스 이 y 플러스 오의 값은 영 이렇게 됐죠? 그죠? 그럼 이거는 뭐랑 같다? 얘랑 같다는 거예요. 얘랑. 얘랑 같아요. 얘랑 여기 있는 이거랑 이거랑 서로 같겠죠. 그죠? 그러면 한번 여기다 같다고 해봐요. 이거는 비교해봐요. 그러면 여기 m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y 플러스 오의 값은 영. 그죠? 얘랑 얘랑 같고 얘랑 얘랑 서로 같아요. 됐나요? 그죠? 어, 아, x 앞에 있는 계수끼리 y 앞에 있는 계수끼리 서로 같죠? 그죠? 그럼 얘랑 얘랑 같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같다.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n의 값은 n 플러스 일 첫 번째 식이 나왔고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똑같죠? n 마이너스 이의 값은 n 마이너스 일과 같다. 이렇게 됐죠? 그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여기서 어, m 자리 대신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을 넣어줘요. 여기 있는 자리 대신에. 그죠? 그럼 한번 넣어봐요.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의 값은 n 마이너스 일. 그죠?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이 n의 값은 없어지니까 이가 되겠죠. n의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일. 그죠? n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m의 값은 뭐다? 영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됐어요? 그죠?
자, 근데 M, N이랑 M이 나왔어요. 그죠? 그러면 자, 이렇게 되네요. 뭐를 구하냐면 엠 마이너스 오 엔의 값을 구하래요. M은 얼마? 영, 마이너스 오 곱하기 마이너스 일의 값이죠. 그죠? 그 영 플러스 오의 값이니까 얼마? 오. 답은 오. 그죠? 몇 번이죠? 오 번이, 보기 오 번이 정답이네요. 보기 오 번에 오가 있어요. 그죠? 답.